방랑 여행자의 방랑 여행자에 의한 방랑 여행자를 위한 본격 여행 수다 팟캐스트 방랑여행.
아, 그걸 보고 읽으세요, 또.
아, 이거 미안해. 이거 첫, 첫 녹화라 가지고 긴장돼서 좀 예, 다음부터는 외워서 하는 걸로.
<laughs> 몇 글자나 된다고. 네, 알겠습니다.
예, 우리가 드디어 첫 녹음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이름이 방랑여행인가요?
방랑여행이죠. 우리 방랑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네 명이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위해서 본격적으로 수다를 떨어보는 그런 프로그램.
음. 아.
여, 여러분들은
별로 쓸데기 없는 방송이고요.
그렇죠.
쓸데기 없는 방송인데 당신은 여기 왜 참여하는 겁니까?
쓸데없는 방송입니다. <laughs>
방랑여행,
오늘은 토요일이고 남들은 녹음실에서 녹음을 하는데 저희는 여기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단은
남들 다 쉬는.
왜 변호사 사무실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 이제 개인 자기소개 좀 한 번씩 하고 예, 진행하도록 합시다. 홍일점,
네, 저는 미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미모를, 미모를, 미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홍일점
아니, 담당보다 이름부터 얘기해 주세요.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네, 릴리입니다.
네, 릴리씨.
네.
네.
와. 아, 저는 여행을 너무나 좋아해서 지금 이 형을 따라서 방송을 시작하게 된 이름은 루크라고 합니다. 루크라고 불러주세요.
예, 저는 오늘 이 촬영이 이루어지고 있는 법무법인 윤의 이순성 변호사라고 합니다.
어?
예.
아니, 변호사가 왜 굳이 여행 팟캐스트를 하겠다고?
그러니까.
여행을 위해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변호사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어?
소가 이끌려서 밭을 갈듯이 그렇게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이변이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변, 이변. 와.
네, 저는 이 여행을 너무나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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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업에 종사를 하고 그리고 지금 있는 이 인원들을 모, 모아서 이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된 웅씨라고 합니다.
음.
이순, 이순웅이고요. 웅씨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이순성, 이순웅, 저희는 형제고요.
이렇게 형제신가요?
보시는 분들이 둘이 형제가 맞나 싶을
아니, 그렇죠.
네.
정도지만 우리는 형제입니다.
네, 일단은 뭐,
형제 해줘.
모르겠어요.
예, 아니, 안타깝지만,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저희는 형제고요. 예.
방랑여행,
각자 어떻게 해외여행들은 다 다녀오시고선 지금 이거 하시는 거잖아요.
일단은 웅 씨가 먼저 한번, 예,
웅씨분이 지금 메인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아니 근데 저만 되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일단 좀 먼저 듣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예. 아니요, 필요 없고요. 빨리 웅 씨부터.
<laughs>
예.
참, 참 좋은 동생이네요.
아니, 대빵부터 얘기를 하셔야지 우리가 뭐 풀지. 그렇죠.
썰을 푸세요.
저희가 처음 해외여행을 간 거는 되게 좀 오래됐는데 강동구에 있는 K고등학교라고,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 일본, 일본에 있는 학교랑 자매결연을 맺어가지고 일본 도야마현에 있는 니가와 고교라고 하는 고교였는데, 다테야마라고 일본의 삼 대 명산 중에 하나인데 다테야마가 있어요. 다테야마가 맞나?
삼 대 뭐?
삼 대 명산.
뭐라고요? 명산, 네. 다테야마산, 네.
잠깐만, 다테야마가 맞나?
를 저한테 물어보면은 사실 곤란한 일이고요.
<laughs> 예, 틀리면
자,
예, 예, 예.
댓글로 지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네.
자기가 갔다 온 데를 모르면 어떡하자는 거죠?
아 근데 검색을 해봐야 되는데 내가.
아, 검색, 검색.
검색 찬스를 쓰실 건가요?
네.
<laughs>
잠깐만. 이게 아 진짜 검색창 써야 돼
쓰실 거예요, 안 쓰실 거예요?
네,
써야 됩니까?
지금.
일단은 다떼야만지 돗대야만지 예, 조사 좀 하고 오시고요.
네네네, 말씀해 주시죠. 네.
방랑여행,
그 학교에서 이렇게 보면 뒤에 그, 그 산이 보이는데 그 당시에는 그냥 눈 덮인 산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나중에 알고 봤던 일본 삼 대 명산 중에 하나가 그 산이었던 거죠. 그 당시에 에스에스가 일본을 데뷔했을 때라서 어, 바다유진슈.
음, 바다유진슈? 아, 지금 좀 민감한 말씀, 말씀하셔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말씀하시죠.
아, 에스에스. 슈상, 고메나사이. 근데
슈상이랑 친하신가요?
전혀 없지만 같은 세대로 살았던
예, 예, 예,
아, 네네네네.
사람으로서 조금 미안하네요.
아, 예. 아, 아, 어차피 팬이시니까 하실 수 있는 말.
예.
그렇죠.
예, 예, 예.
에스에스지는 슈를 제일 좋아했고 그 쇼핑몰 안에서 그 아주머니들께서 담배를 피는 모습을 보고서는 굉장한 문화 충격.
네.
우리나라도 팔십 년대까지는 버스에서도 담배 피고 뭐 그랬었던 것 같긴 한데 일본은 좀 더 관, 관대했었어가지고
저희는 잘 모르는 이야기네요.
네.
네.
니, 니들이랑 나랑 몇 살
저랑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달라가지고.
차이난다고.
<laughs>
<laughs> 아,
편집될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게임센터를 갔는데 게임센터에 그 에이브이 비디오 테이프 뽑는 가차가 나와서 그 정말 충격적이었던, 아니 어떻게 이런 비디오 테이프를 뽑기로 뽑지?
아, 드디어 이제 할 말을 하시네요. 예. 네.
뭐 물론 시도는 해봤지만 뽑지는 못했지만 아 정말 대단한 충격적인 뭐 이런,
어. 예. 어, 사, 구입을 하셨어요?
아니 구입 못했죠. 뽑지를 못했으니까.
아, 못 하신 거구나.
예.
네.
아, 뽑지 못하고 사왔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 사진 못했죠. 샀으면 네가 받겠지. 나랑 같이.
방랑여행,
지금 사실 제가 사십일 개국을 다녀왔고요. 그 중에 저의 첫 여행이 네, 독일이었습니다.
우와.
어,
나는 꼭 독일 월드컵을 가야겠다는 목표가 있었어요.
우와.
대학교 입학하고 제가 공오 학번인데 일 년 동안 아르바이트를 죽어라고 했어요. 일단 그쵸.
일 학년, 일 학년인데.
왜냐하면 이천육 년에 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돈은 모아야겠다.
우와, 대단하다.
음.
그래서
아,
일 학년이면 근데 입학해서 이것저것 바빴을 텐데 알바할 시간이 있었어요?
네. 어, 알바는 계속 틈틈이 했고요.
공, 공부를 놓으신 건 아니죠?
공부를 좀 놨죠.
아, 네.
일 학년 때 뭘 공부해? 일 학년 때 뭘 공부해야.
그렇습니다.
참고로 네, 삼 점 영이 넘지 않았죠, 이 학년은.
예. 아,
뭐 어떤 기차역에 내렸을 때 한국 사람들이 많이 타는 기차 구간에는 민박집 사장님들이 스케치북에 자기 민박집의 사진을 찍어서 홍보를
음,
음,
하러 왔어요.
음.
어.
그러면 거기서 내가 마음에 드는 민박집을 가서, 그쵸?
미스터 누구 이렇게 들고 있는 것처럼
네, 그쵸.
와,
그래서
기차역에 도착하면
대단하다. 스물한 살에.
그 당시에 또 괜찮은 오빠가 있으면 거길 따라가기도 했죠.
어.
그 민박집을 같이 갔죠.
아,
네.
그러면 되게 재밌었죠.
민박집 선택의 기준이 괜찮아 오빠.
네.
괜찮아, 오빠.
음.
괜찮고 기차를 같이 탄 오빠들을 따라서 가기도 했고요.
음.
그리고 네, 그때 그
오빠분들 이거 보시고, 예.
예, 기억난다면 연락 주세요.
오빠들, 그 오빠들 네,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마 애기들은 잘 크고 계신지.
예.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아.
서른여섯 아니면 여덟쯤 되는 분이셨는데 그때 저한테 이제 식사를 한 끼를 사줬어요.
어, 네. 네.
제가 돈이 없어서. 그러면서 했던 말이 너가 언젠가 돈을 벌고 다시 여기를 오게 된다면 그때 내가 너한테 밥을 사준 것처럼 꼭 누군가 여행자에게 밥을 한 끼 사줄 수 있는 사람으로
오, 멋있다.
음.
대박.
너가 성장해서 꼭 이걸 지금 나한테 베풀지 말고 언젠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라 라고 했죠.
해라.
아.
와, 박수 한번.
근데 <laughs> 네.
와, 대박인데?
이게 그 영화 있잖아요. 페이 페이 포워드인가? 윌 스미스가 나온 영화인데 내가 다른 사람한테 뭘 해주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또 해주면
Pay forward? 네.
음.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진다는 거야.
음.
아.
하, 다- 나 이외에 다른 사람한테 하나씩만 베풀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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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실천하셨던 분이네.
그렇지. 그분이 이제 실천했기 때문에 우리 릴리 씨가 또 다니면서 다른 걸 배우게 된 거죠.
그렇죠. 네. 하셨나요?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파리에서 개선문 앞에 갑자기 소나기가 내린 거예요. 근데 제가 소나기가 내려서 갈 데가 없었고 저녁 먹을 시간이었는데 우연히 그때 같이 저랑 같이 개선문 앞에 있었던 여자 한 명이 있었는데 나이를 물어봤더니 스물한 살이라는 거예요.
네.
음.
근데 네.
아, 이런 운명이.
자기가 해야 될 때 자기가
응?
<laughs>
오버를 거야.
그러니까.
어, 딱 너무 그때 울컥했어요. 어,
어,
음.
하필 스물한 살에 혼자 여행을 와서 이 개선문
아.
대박.
앞에서 같이 소나기를 맞고 있구나 해서 같이 식사를 할까요?
아, 이거는 뭐 화면에 비 오는 장면하고 You are my destiny 이런 노래 하나
이래서
아, 그래요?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불러주시죠, 그냥.
네.
근데 문제는 그게 그게 여자라는 게 남자였으면 위험한 데스티니인데.
남자였으면 정말, 어, 그럴 수도 있죠.
아니, 좀.
<laughs> 엄청 비싼 식당은 아니었지만 그 식당에서 같이 식사를 하면서 저 또한 얘기를 했죠.
음.
언젠가 유럽에 다시 꼭 너도 돈을 벌면 오게 될 거다. 그러면 다음에 너도 언젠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그날 파리에서 이제 숙소를 가는데 울컥했어요.
음. 아.
어, 알겠습니다. 훈훈하네요.
네.
<laughs> 아까 그냥 본인의 자유여행 얘기랑은 좀 사뭇 다른 느낌이기도 하고.
아, 그 아까 좀 얘기했는데 다테야마가 맞아요.
네. 아, 어디서 찾아보셨어요?
기억이 났어요.
<laughs>
가는.
별로 궁금하진 않았는데. 예.
네, 그렇죠. 잊고
네.
뭐, 뭐,
있었는데 또
네.
뭐 굳이 자신의 그
음.
기억력을.
차, 예, 착오를 다시, 예, 예.
착오가 아니었다는 거를.
<laughs>
방랑여행.
제가 이천이 년도, 아, 이거 얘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대학교 일 학년이었는데 마인드 자체가 너무나 순수하고 순박하고 해외여행이라고는 아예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던 그런 상태.
음. 음. 음.
그거랑 순수 순박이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뭐랄까요? 그냥 아, 아무것도,
그냥 뭐, 어.
무지한 거죠.
네, 무지입니다. 아무것도 몰랐어요.
네.
그, 그나마 좀 기억에 남는 게 뭐였냐면, 그때가 생각해보면 저희 월드컵 때
음. 음.
음.
음.
이탈리아전을 막 끝나고 저희가 간 거예요.
음.
아, 그때 뭐 분위기 살벌했을 텐데.
음.
분위기가 되게 잘 벌 한지 저도 몰랐어요. 왜냐면 저는 출국을 했으니까.
음.
네.
음.
근데 갑자기 숙소에서 텔레비전을 보는데 이탈리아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예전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음.
네.
김혜수 플러스나 약간 뭔가 이홍렬의 그런 쇼?
기억에서도 사라졌던 김혜수
이홍렬 쇼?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맞아, 안 나는 척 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용렬 쇼는 네, 오백 원짜리 코에 넣고 이럴 때.
뭐, 예, 뭐 이승현의 뭐 헤이헤이헤이 뭐 이런 느낌의 그런 <laughs> 빵 터지는.
아. 아니 프로그램 이름은 되게 기억이, 기억이
아, 모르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뭐 기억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는.
아, 모른 척하지 마세요. 다 알면서 지금 생각나서 웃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네.
갑자기 우리 한국에서 엄청 그 지저분한 시장에서 강아지 개를 파는 그곳을 이제 보여주더라고요.
음. 아, 악의적 편집이네.
그래서 악의적 편집이죠.
네.
근데 언제 촬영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보여주고 그중에 되게 불쌍한 개를 한 마리 사서 되게 막 불쌍하다 불쌍하다 하면서 비행기를 태워서 데려와서 스튜디오에서 짠 하고 보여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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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스튜디오에 있는 이제 방청객들은 막 눈물 막 흘리고 있고 막
음, 음,
음.
박수를 막 치고 있고 얘는 막 살렸다 막 약간 이런
음,
갑자기 무슨 쉰들러 리스트가 된 거네.
느낌으로. 어, 그런가요?
쉰들러가 된 거야. 뭐 사람을 구해온 거잖아.
응.
음,
응.
강아지지만.
응. 그래서 그 다음 날이 저희가 콜로세움을 가는 날이었어요.
음, 음,
딱 보는데 보고 나왔을 때 저희 무리를 보면서 저희가 이제 또 아무래도 단체 관광이다 보니까 깃발을 들고 있잖아요.
음, 음. 깃발을 들고 다녀.
한국인이란 걸 알았나 봐요.
음, 음.
마피아라고. 코리아, 마피아 막 이것만 들려요. 딴 얘, 이탈리아어도 한 것 같은데 마피아, 코리아.
아니, 아니 근데 마피아는 왜 <laughs> 코리아 마피아는 도대체 뭐죠?
그러니까.
그냥, 그냥 뭐 그냥 다른 욕도 아니고.
음.
예.
그, 아, 그것만 알아들은 거거든.
그것만 알아들었어요.
아,
음,
여러 명이서 손가락질하면서 욕을 했는데.
아니 그게 약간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콜로세움 로마에 있잖아.
네. 네.
그 로마 에이에스 로마가 로마 팀 중에 제일 유명한데 에이에스 로마 에이스가 또띠였다고.
아, 아, 그래서 그런가?
또띠가 이탈리아전 때 누구한테 이천수가 발로 까서 머리 맞았나?
아, 무슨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또띠가 그 당시에 되게 고생을 했어, 우리나라 경기 할 때요.
네.
방랑여행.
강동구 소재 모 K 고등학교로 돌아가게 됩니다.
어? 동문이신가요?
예.
아,
참고로 저기 이순성 변호사와 저는 초중고 다 서울에서
아니요, 유치원, 유치원부터
대박.
유치원부터
대박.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다 같은 중고 초중고
유치원 어, 무슨 유치원이었죠?
예.
무지개 무지개 유치원?
무지개 유치원 동문부터.
예, 예.
오.
네.
예, 그런 쓸데없는 사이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근데 다 그때 저는 약간 중국 문화에 심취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때 이제 아니죠.
<laughs> 네. 오, 그때부터요. 뭘 그냥 삼국지만 읽으신 거 아닌가요?
삼국지 말고 이제 우리 김용 선생님의 뭐 천룡팔부, 의촌도룡기, 예, 예,
네. 오. 아, 약간 그쪽으로, 무술 쪽으로 심취를 하셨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영웅문이라고 출시됐던 그 소설들,
예,
아, 예.
네, 그거를 보고
예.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나중에 중국에서 유학을 하게 된 계기가 바로 그 책을 원문으로 읽기 위해서 제가 중국에서 유학을 하게 됩니다.
오.
음,
예. 그럼 나중에 다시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예.
네, 알겠습니다.
그 빠다링이라고, 팔달령이라고,
음, 따다링. 음.
네.
거기에 거기를 가면은 거기에 지금은 다 정비가 돼 있는데 거기가 그냥 완전 황무지, 그냥 허허벌판이고 만리장성이 그냥 있습니다.
케이블카도 없었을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래서 거기 앞에 이제 막 허허벌판이니까 중국 사람들이 말 하나씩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 타라, 네, 승마 승마 해라.
<laughs> 말 타고 올라가고.
오.
네. 상당히 좀 감명이 깊더라고요. 이제 그 중국에 있는 그런 문화 유적들을 보다 보니까
음.
왜요? 좀 대륙의 사이즈?
예, 대륙의 사이즈가 느껴져가지고 아, 역시 대륙이다.
음, 음, 음.
이거 역시 김용 선생의 그런 전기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구나.
김용빠.
예, 예, 네.
아, 그러시군요. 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그 작가님을.
아, 그럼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심취를 해서, 네.
네. 네. 음.
집에다가 김용의 그 저기 그 만들어졌던 드라마 씨디들을 잔뜩 사다 놔갔는데 중국에서 들어올 때 보는 거를 못 봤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어?
아니요, 나 저는 열심히 보고 있고요.
박스가 그대로 뭔가 얼, 뭐에 올, 뭐에 깔려 있는데
지금, 예.
네.
깔려 있다는 걸 안 열어봤다는 거거든.
아, 그런가요?
아, 그거는 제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이제, 예.
아, 예.
의촌도룡기의 정점을 찍은 게 바로 양조위인데, 양조위가 이제 팔, 천구백팔십육 년에 의촌도룡기를 찍고 그 작품이 우리나라에서 텔레비전에서 방영이 됐어요.
네. 네.
방랑여행,
좀.
어, 근데 이순성 변호사의 뭐 법률 팡팡 이런 거 있다고 들었는데 법률 팡팡 오늘부터 안 하나요?
음. 아, 법률팡팡은
법률팡팡은 여러분들이 기대하실까봐 제가 다음 화로 밀어놨습니다.
네. 어, 법률 팡팡 어떤 건데요? 근데 어떤 내용인가요?
법률팡팡 모르시나요?
<laughs> 아직 듣는 분이 한 분도 없으시기 때문에
설마.
법률 팡팡을 듣자마자 아, 저거는 뭔가 노잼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예,
소매치기 막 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뭐 이럴,
예.
되나?
이럴 때 뭐 대처하는 방법?
소매치기 당했을 때는, 예, 소매치기를 안 당하도록 주의를, 네, 하시면.
오, 법률 팡팡 첫 회 주제였습니다.
거의 뭐 이거는 소, 소매치기 안 당하려면 집에 있어, 여행 가지 마, 이런 수준인데.
솔루션입니다. 아, 그러네요. 진짜 도움되네요.
네, 정말.
예, 일단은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방.
아, 아.
예.
방랑여행.
그리고 이제 우리 팟캐스트를 들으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아, 팟빵 지금 듣고 계신 분은 아마 팟빵에서 들으실 수도 있고.
팟캐스트, 팟빵 팟캐스트 다 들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엄청 재밌었던 에피소드들이 있었다. 그런 거 막 모아 모아서 모아 모아서라는 씨에프 옛날에 있었어요. 기억 안 나시겠지만 그것만 한 십 분.
저보다 더 올드한 지금 방식으로 가고 있는.
<laughs> 네.
도대체 <laughs>
예.
이 갑자기 이용규 생각나네. 모아 모아 모아서
그건 뭐죠?
아무튼 그걸 한 십 분 정도 알짜배기들만 모아서 이제 유튜브에서도 이제 저희의 얼굴을 보시면서.
그런 장면이 모아질지 모르겠지만, 음.
네.
우리 방랑여행 첫 화, 네,
아, 저희 이름이 방랑여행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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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랑여행 첫 화, 우리 방랑여행자들 네 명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러면 다음 우리 이 화를 기대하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 그냥 인사는 어떻게 하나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요?
어떻게 할까요? 방랑여행!
예. <laughs>